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이년 오월 이십칠일 상한가 및 급등주. 내일 시가단타 예상. 내일 시가단타 녹십자 엠에스, 티피씨 신진에스엠 체시스, 성도 이엔지. 게임. 플레이위드, 신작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실대만 홍콩 마카오 중화권 정식 출시 후 아이오에스 매출 상위권 소식. 블록체인 플랫폼 위믹스 생태계 확장 기대. 플레이위드, 썸에이지. 두창. 원숭이 두창 세계 이백 건 미국건 백악관 이런 규모 본 적 없어. 질병청 원숭이 두창 삼 세대 백신 진네오스 도입 검토. 녹십자 엠에스, 에이치케이이노엔, 한국맥널 아미노로직스, 미코바이오메드. 사료. 올해 이십육 개국 식료품 비료 수출 제한. 한일사료, 현대사료, 고려산업, 신송홀딩스, 미래생명자원, 대주산업, 한탑. 설탕. 퍼지는 설탕 대란 우려 인도 수출 제한에 중국 쿠바 생산 급감 전망. 대한제당호, 대한제당, 보라. 구제역 아프리카 돼지열병. 강원 돼지농장서 올해 첫 돼지열병 천오백 마리 살처분. 체시스, 이글백, 제일바이오, 진바이오텍, 한일사료. 팜스토리, 우리손 에프엔지, 원푸드팜스코이. 삼프린터. 한수원, 삼프린터로 원전부품 만든다. 티피씨, 다이나믹 디자인, 스메. 플라잉카 유에이엠. 현대차그룹, 미국 인프라 투자로 유에이엠 자율주행차 추진. 네온테크, 파이버프로. 태양광. 태양광 설비 이십오 퍼센트 급증 신재생에너지 원전 비중 제쳐. 한화솔루션 후, 현대에너지솔루션 외 한화솔루션 후, 한화솔루션 미국 조지아에 이천백오십팔억 원 투자. 태양광 모듈 공장 건설. 국내 상장 중국 기업. 형성그룹 강세 속 동방 강세. 형성그룹 감사보고서 제출 중국 상하이 봉쇄해제 기대감. 개별 테마. 육일 씨엔에스 대표이사 대량 매수로 overhang 이슈는 당분간 일단락 신사업 기대감. 아이진, 국산 엠알엔에이 백신 개발 아이 빠르면 팔월 내 가시적 성과낸다. 에디슨 아이엔엔오, 세계 최초 개발 생체 흡수성 금속 식약처 임상시험계획 승인. 국전약품, 한국거래소 샤페론 코스닥 상장 예비심사 승인. 성도이엔지, 각 대기업들의 잇따른 조 단위 투자 발표 소식에 따른 전방산업 수혜. 예드팩토, 미국 외서 빅토 설립 췌장암 병용요법 임상추록.